여기는 다시 로마입니다. 저희는 여기서 이제 1박하고 내일 한국 가는 비행기를 탄답니다. 로마 숙소도 테르미니역 근처로 잡았어요. 일단 숙소로 가보겠습니다. 살레르노 있다가 로마 오니까 사람 진짜 엄청 많네. 한 2주 만에 로마 다시 오니까 로마 여행 다시 온 것 같지 않아? 근데 한번 와봤던 데 오니까 되게 익숙하게 잘 찾아다닌다. 오늘 숙소는 여긴가 봅니다. 지금 체크인 되나 한번 물어보려고. 여기가 아니야?
거든? 근데 여기 보면은 third floor라고 되어 있어.
왜 초보처럼 호텔을 못 찾는 거야?
아니, 이거 주소를 찍었더니 이상해.
우리 캐리어 봐라. 멈춤 기능이 있어.
일시정지네.
응. 와, 이거 싼마이 호텔 잡았더니 막 호텔이 3층이고 <laughs> 왜 그렇게 도둑놈처럼 살살 열어봐? 아니 여기 입구로 가야 되지. 아, 로마 팰리스 이쪽 써있네. 근데 왜 이렇게 써? 근데 여기 uscita인데? Exit인데? 나 이런 리셉션 처음이다. 와, 여기 복도랑 리셉션만 좀 그렇지 그 로마 처음에 묵었던 숙소보다 훨씬 넓고 일단 밝고 괜찮아요.
밝고.
가격은 더 싼데, 아, 가격이 더 싸진 않구나. 아무튼 테르미니역에서 완전 코앞이고 한 3분 거리? 이 사람들이 이 건물의 3층을 사가지고 이렇게 호텔을 하나 보다. 보니까 이탈리아 사람 아니고 여기 들어오는 게 조금 그래서 그렇지. 좋았어. 이게 호텔 입구라고 누가 생각했겠냐고. 이것도 별 3개 붙였다 가렸나 본데? 여기 1층은 또 남의 호텔. 여기는 리셉션이 이렇게 정문이랑 뚫려 있는데 우리는 옆으로 이렇게 들어와야 되고.
응. 그래서 사람들이 하도 자기가 저기다 저렇게 써놓은 것 같아. 너네 출구 이쪽이다.
여기로 들어가는 사람 좋겠다. 저희는 나보나 광장으로 이동하려고 다시 테르미니역으로 왔습니다. 로마 테르미니. 배고프지?
응. 1시, 1시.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바로 여기입니다. 구글 평점 4.9에 평점으로 치면 제일 높은 집인가 보다.
좋아.
여기 QR코드로 메뉴 찍게 돼 있고 한국어도 여기 선택 가능하더라고요.
맞아요.
아주 좋아요.
근데 오히려 한국어로 보면 이해가 잘 안 될 수도 있어. 번역이 이상해가지고. 다 골랐습니까?
Yes.
한국어 메뉴가 있는데 굳이 이태리어로.
아, 한 2주 있다 보니까 한국어 메뉴로 보는 게 더 헷갈려가지고.
아니, 한국어 <laughs> 메뉴가 근데 진짜 헷갈리게 돼 있긴 해.
Amigo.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laughs> 준비됐어요.
한국말 잘하는데요?
아, 사랑해 코리아. 천천히 I learn.
아, 다.
Prese salad. 하나.
예, 다.
<laughs> Scaloppina.
하나. <laughs> Uno.
Very good. Soft drink?
Coke.
Zero or normal?
Zero.
제로.
얼음?
Yes.
얼음, yes. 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얼음. 와, 한국어 진짜 잘하시네.
접시돌?
예.
Yes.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Thank you. 천만에요, 친구.
<laughs> Amigo.
예.
<laughs>
와인 받아 또.
아, 화이트 시켰는데 red로 잘못 줘가지고 화이트라고 하니까 gift?
red로 주셨어.
<laughs> 공짜 와인 한 잔 마시네.
행복하다.
와인 두 잔 받은 문희씨 표정이 행복해 보인다. 여기가 상당히 역사 전통이 있는 집인가 본데?
1956년부터 있었대.
1956년? 아니, 저 위엔 저기에는 1925라고 써 있는데? 크림 돼지고기 등심?
어.
네, 고기예요.
맛있겠다. 먹어봐도 될까? 버섯? 와.
오, 저 소스가 미쳤는데?
응. 그 트러플 향이랑 버섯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
오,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그리고 이 리조또는 무슨 크림 새우, 스캄피 리조또.
스캄피.
새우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새우가.
새우랑 좀 다른 것 같아. 얘 이름이 스캄피야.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어, 미쳤다.
Thank you. 와, 리조또 맛있어.
왕. 밥알이 진짜 맛있어.
와, 진짜 이거 생각나겠네, 한국 가면?
야, 로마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아니, 아니. 이탈리아에서 먹은 것 중에서. 이거 지금 두 개 메뉴.
나도 지금 이탈리아에서 먹은 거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너무 맛있다.
고기가 뭐 이렇게 부드러워?
우와. 우와. <laughs> 맛있겠다.
그냥 이래. 고기랑 버섯.
아, 아. Buono, che buono. 맛있어. 완전 부드러워.
먹어보자.
와, 고기랑 버섯 같이 먹으니까 예술이야.
진짜 맛있지?
와, 이제 정신 놓고 먹겠습니다. 아, 졸라 맛있어요, 여기. 개 강추. 눈이 번쩍 뜨여. 나 지금 진짜 한 번 더 와도 돼, 오늘 저녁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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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진짜 대박 맛있었지.
응.
저희 진짜 숟가락 하나씩 들고 사실 싹싹 긁어 먹었는데 금방 튀어가가지고 못 찍었는데 설거지 했어요, 거의.
Cream of melon for digestion.
오.
오. Wow.
Come back.
건배.
건배. 멜론?
Yeah.
오.
Taste. Good?
아, 이거.
와. 와, 맛있어요.
Sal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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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ì, bravi.
Thank you. Grazie.
When you ready, pay inside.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예. È stato il miglior pasto in Italia.
Bro, can I hug
Perfetto.
Perfetto.
you? You are very good in Italian.
예.
Thank you so much.
아,
너무 너무 잘한다.
어.
너무너무
존나 잘한다.
존나 잘한다.
존나 잘한다. 아, 진짜 맛있었고, 너무 유쾌했고, 아, 최고였어, 최고.
친절했고. È stato il miglior pasto in Italia.
아, 잘하네. È stato il miglior pasto in Italia. 아, 지금은 이렇게 부드럽게 나오는데 아까는 말이 안 나오더라. 나보나 광장에 사람 진짜 많네요. 여기 티라미수 먹으러 왔는데요. 줄 서 있네요.
클래식이랑 피스타치오? 그거 먹을까?
드디어 앞에까지 왔습니다.
Big one and pistachio big one.
One and two.
Grazie.
Thank you, bye.
Bye.
오호.
짠.
걸터 앉을 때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Scena.
Two size. 이게 현지에서도 되게 유명한 건가 봐.
와, 진짜 맛있다.
맛있어?
응.
얘도 한 입 먹어봐. 이게 클래식인 것 같은데.
맛있다.
맛있어?
응.
와, 옆에서 뭐 라이브 음악도 나오네.
둘 다 맛있다.
아는 노래 나오니까 반갑다.
밥을 너무 잘 먹었나 이제 좀 졸린 것 같아. 왜 이렇게 사람 많아 했더니 판테온이구나. 지금 보니까 진짜 어마어마하다. 앞에서 사진도 못 찍겠는데? 우후. 어마어마하네. 아, 판테온. 와, 우리 버스 드디어 옵니다. 160번. 얘만 얼마나 안 오던지. 야, 사람 다 서있다. 10,000원 버스에서 내리니까 시원해 죽겠어. 네, 핀초언덕 가려고 합니다. 지금 구글맵에서는 한 5분 정도만 걸으면 된다고 하는데 지금 시간이 4시 21분이거든요. 이제 곧 해가 떨어지겠네. 아, 여기 텐트 치고 싶다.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습니다. 이 소리였네요. 아, 저쪽에 지금 해가 지고 있네요. 돈 주고 화장실 갑니다. 야, 관광지에다가 화장실 하나 만들어 놓고 돈 버는 게 짱이네. 아니, 그 변기 커버도 없던데? 거긴 있었어?
없지.
와, 여자들은 어떻게 쓰냐?
그 휴지에다 물을 묻혀갖고 한번 싹 닦고 그리고 최대한 닿지 않게.
다리 힘줘?
어, 다행히 또 이렇게 이게 높지 않아가지고 좀 가능해.
스쿼트.
살짝 약간 허벅지에 살짝 닿는 정도?
<laughs> 와, 딱 해 넘어가는 시간 맞춰서 잘 왔는데? 아니, 사람이 많아서 못 보겠는데?
뒤에 서 있으면 누가 빠지겠지.
로마의 석양이 지고 있습니다. 이쪽이 완전 명당이야. 아직도 빨갛다. 아이폰 5배 줌? 얍. 포지타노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난 포지타노에서 단련됐다고. 저희는 이제 테르미니역으로 갈 거고요. 테르미니역의 코나드마트에서 한국에 사갈 것들을 좀 사려고 합니다. 와, 여기에도 사람이 엄청 많네요. 여기는 포폴로 광장입니다. 포폴로. 포폴로 광장 옆에 레오나르도다빈치 박물관이 있네요. 와, 오늘 로마 시내는 어딜 가도 사람이 많네요. 자, 여기 메트로. 맥도날드 아니고 이쪽이 맥도날드, 여기 메트로.
태그되는 카드 무조건 있어야 되네. 우리 이탈리아 와가지고 지하철 처음 탄다, 그지? 아, 지옥철, 지옥철. 지옥철이었어. 한번 떨어지니까 붙을 수가 없네. 성공!
진짜 지난주에 미리 로마 여행 안 했으면 나 진력 빠져갖고 나가기 싫었을 것 같아.
저희 너무 힘들어가지고 테르미니역 지하에 있는 맥도날드에 왔어요. 목도 마르고 해서 잠깐 쉬고 목도 좀 축이고 다시 마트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마트 위치를 몰라가지고. 여보 뒤에 있는 게 남아있는 로마 성벽이래.
오,
안 없애고 그냥 이렇게 지은 거야.
대박 멋있다.
이쪽에도 있네. 아이고. 저희는 마트에서 장을 좀 봤습니다. 아, 근데 물건이 많이 없어요. 워낙 많은 사람들이 다니는 이 테르미니 역이다 보니까 아침 오픈런 해가지고 막 마비스 치약이나 이런 것들 싹 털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숙소에 들어와서 잠시 휴식 중입니다.
환해서 좋다. 환해서 좋아.
이제 이탈리아에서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러 나왔습니다. 만석입니다. 딱 하나 남은 자리에 앉았어요.
어, 맞아.
요거는 미트볼 어쩌고 저쩌고고
얘는 beef roll 어쩌고 저쩌고.
사이드로 버섯이에요. 근데
맛있는데?
맛있어?
응. 엄청 맛있어.
아, 이 친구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기도 구글 평점 4.7이에요. 나 그리고 나 원래 버섯 안 좋아하는데 여기 버섯 맛있어요.
여기 와서 잘 먹더라?
이상하게 여기 사람들이 버섯 가지고 뭐 요리를 하면 맛있게 잘하는 것 같아.
어.
오늘 마지막 밤이니까 2차도 갈 거예요.
Washing dish.
저희는 야외석 있는 2차로 왔습니다. 여기 집 앞이에요. 추천해줘서 와인 시켰는데 달달하니 맛있네요.
맛있다.
벌써 내일 가는 게 너무 속상하다. 언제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어?
내 비행기 타지 마.
불법 체류?
아니, 아니. 왜 불법은 아니지.
아, 90일인가?
90일 돼.
무비자 체류 되잖아.
응. 지금 들어가면 집 같아 너무 추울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한국 많이 춥다더라. 여기보다 10도는 추운 것 같아.
이탈리아가 살기 너무 좋은 날씨인 것 같아.
Salute.
Salute.
마지막 서비스로 레몬첼로.
Salu,
Salute.
salute.
남은 현금 싹 더해가지고 mix 결제했어.
잘했어.
남은 와인 챙겨서 우린 숙소 가서 한 잔 더 하고 자도록 할게요. Buongiorno. 아, 이제 저희는 떠납니다. 유럽여행 18일 왔는데 tax refund 받을 거라고는 자라에서 <laughs> 산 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거 한 8유로 받는다 그랬나? 한 13,000원 되나 보다. 굉장히 많이 샀네.
귀여운 tax refund이네.
다행히 여기 저 바로 앞이라서 금방 갑니다. 저희 처음에 올 때는 기차 타고 왔는데 갈 때는 공항버스 타려고 합니다. 비행기 타면 어차피 할 것도 없고 해가지고 어제 늦게까지 술 먹고 좀 많이 피곤하네요.
비행기에서 푹 잘 수 있겠어.
제일 앞자리 탔네. 시티투어 버스처럼. 버스 티켓 얼마였어?
18유로.
아, 9유로씩이구나. 올랐나 보네.
응, 그런가 봐.
어제 네이버 검색했을 때는 8유로라 그랬는데.
그랬어?
로마 안녕.
안녕.
여기 터미널 3에 딱 32분 만에 도착했고요. 짐을 먼저 실었더니 제일 안으로 들어갔어요, 짐이. Tax refund 하는 데가 그 3터미널 2번 출구로 들어오면 이렇게 도가나 custom이라고 보이고, 요 왼쪽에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는 한 건밖에 없는데 플라넷이어가지고 플라넷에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가서 얘기하니까 갑자기 나와가지고 카드랑 여권이랑 달라 그러더니 여기서 막 해주더라고요. 8.1유로, 소중한 8.1유로. 이렇게 하면 끝. 올 땐 베이징이었는데 갈 때는 항저우 경유합니다.
Buongiorno 이제 인사 못하잖아. 공항에서 많이 많이 해야지.
집에서 나한테 해. Buongiorno 해. 아니, 고작 1km 넘었는데 처음에는 문제 삼으려 하다가 우리 둘이서 하나밖에 없다고 하니까는 그냥 넘어가 줬어요.
확인만.
<laughs> 저희는 출국 심사까지 끝났는데 코리아 여권 파워로 자동으로 들어가서 나왔습니다.
다른 사람들 들어가려다가 아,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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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아, 우리 코리아.
일생. 그거 하나 좋네.
짱이네. 저희는 면세품 좀 사고 이제 여기 train 타고서 이제 탑승구로 가려고 합니다. 아, 날씨 좋다. 와, 비싸다. 역시 공항이야.
짜가 왔어요.
피자 커팅도 해줬네.
물어보시더라.
이게 아마 마지막 유로 쓰는 거겠네. 18유로 딱.
아쉬워.
잘 먹겠습니다.
살루테.
먹어.
여기 좋다. 비행기 뜨는 거 보면서 먹을 수 있어.
아, 여기 올 때는 보잉 777이었는데 얘는 좀 작아요. 저희는 맨 뒤에 타서 뒤에 아무도 없는 좌석.
이게 편해요.
예.
오, 그러네.
그지?
응. 등받이만 넘어가는 게 아니네.
어.
어, 좋다.
아, 이게 242인데 여기 뒤에만 좁아져가지고 232로 바뀌는 거네요. 치킨 라이스. 입에 맞나봐. 우리 마지막 비행 파이팅!
화이팅! 2시간.
에어차이나 그냥 콜라 달라 그러면은 페트병에 있는 거 컵에 따라주거든요. 제로 콜라 달라 그러면은 요렇게. 이제 끝났다, 여행이.
고생했다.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아쉽다.
이 영상이 유튜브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틈틈이 이제 열심히 찍었는데 그 여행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좀 새삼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진짜 대단한 거야.
저희는 이제 가볼게요. 시차가 안 맞아서 여기는 지금 한낮인데 우린 졸려 죽겠어요. <laughs> 네, 빠이빠이.
차오. 차오 차오.